어, 함께 공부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자유롭게 좀 한동안 하시면서 이렇게 지켜보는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튜브 마스터 힐러스 보시고 또 힐링 서비스 닷 오알지 힐러들을 위한 공간인데 아직 그렇게 활성화되진 않았어요. 왜냐하면 힐러가 이제 본격 활동을 시작한 지가 일 년 반, 이 년이 채 안 됐고 대부분이 그 자신에게 당면한 일들을 하는데도 굉장히 집중들을 하시기 때문에 네, 장기적으로는 저 웹사이트를 힐러, 힐링 서비스의 포털 사이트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야물딱진 꿈을 꾸고 있으나 실상은 별 볼 일이 무지하게 없는 웹사이트입니다. 그러나 약간의 정보가 있습니다. 앞으로 채워나가겠습니다. 제 블로그가 있고 제 페이스북이 있고 단체 톡방은 별거 없어요. 그냥 그 톡방에 초대 좀 해줄래요? <laughs> 그러면 거기 한 백 몇십 분 있는데 대부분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그냥 뚱하니 있어요. 그냥 거기 오셨다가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고 그러면 뒤통수에다 대고 안녕히 가세요 또 그런다. 또 그 말도 안 할 때도 있고. 그 다음에 비정규 프로그램은 음, 오늘 같은 뭐 공개 워크숍을 한달지 저도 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유료 프로그램도 있습니다. 다음번. 그 정도 했는데 헤일로 당신이나 다른 힐러들한테 개인적으로 한번 치유를 경험해보고 싶다. 이런 거를 제가 세션이라고 이름 붙였어요. 저 영어를 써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힐러를 양성하는데 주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힐러분들보다 세션비를 제가 팍 올렸어요. 비싼 돈 들고 저한테 하시려면 하시는데 힐러들한테 가시는 게 좋을걸? 뭐 그런 뜻이에요. 돈이 많으면 뭐 저한테 가끔 신청하셔도 됩니다. 넘기시고. 그 다음에 힐링 스쿨은 수업은 이십팔 주를 하는데 수업을 하기까지 앞에 몇 회의 의무 세션을 규정해놨어요. 뭐 좀 세션을 해봐야지 공부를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통 삼십 몇 주가 걸리는데 뭐 이참 저참 하면 일 년이 훌딱 가더구만요. 그러니까 한 일 년 공부한다 생각하시는데, 어, 그러면은 뭐 오늘 이 지금 약간 약간씩 이렇게 아 저런 거구나 라고 약간씩 감을 잡으셨죠? 요런 겁니다. 요런 거를 심화시키고 자격증도 좀 그, 금, 금딱에 영어 막 반짝반짝한 거 하나 드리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넘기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도 힐러 될 수 있냐? 아무나 막 돼요. 아무나 막 돼.
학력, 인물, 재산 뭐 싹 필요 없음. 그냥 좀 꾸준히 하시면 됨. 어, 꾸준히. 근데 그 꾸준히가 제일 어려운 재능이더라고요. 제가 우리 클라이언트 중에 여보시오, 당신은 world class healer가 되겠어. 나는 이래저래 꽝이었는데 내가 이만치 않은데 어머 놀라워라. 아직 시작도 안 하심. 어. <laughs> 뭘까? 꾸준하더라고 나는. <laughs> 그래 가만히 보니까 다른 힐러분들도 마찬가지세요. 딴 거 하나도 필요. 꾸준한 거. 어. 그래서 힐링스쿨 졸업하시면은 제가 또 에스엔이 뭐냐면 에스엔엘을 좁게 줄여 말하는 게 에스엔이에요. 그래갖고 야, 우리끼리 마스터라고 부를래? 앞으로 힐러가 천재 삐까리 길에 채이는 게 힐러가 될 건데 우리를 좀 다르게 불러보자. 우리는 마스터 힐러라고 부르자. 사실은 마스터가 안 됐어. <laughs> 근데 유튜브 채널명도 마스터 힐러즈 여러 명이야. 여러 명이라고 우리는 앞으로 된다라는 뜻이지. 근데 어떤 타입의 마스터가 되고 싶냐? 아까 그 에세네, 예슈아와 에세네 사람들 같은 마스터가 되었으면 좋겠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끼리 에센 마스터라고 하는데 차마 창피해서 남한테 <laughs> 내놓지는 못하고 우리끼리 톡방이 있어요. <laughs> 그럼 이제 공부 열심히 한 분들이 이제 누가 초대하냐? 내가 초대해. 내가 그 정도 권리는 있지 뭘 그래? <laughs> 아, 한 이십 몇 명 초대했는데 이제 그 중에 한 반수는 힐러를 하시고 반수는 안 하시고 뭐 그 정도예요. 음. 그러니까 전업적으로 저처럼 하시는 분들 있고 다른 직업을 갖고 계시면서 이렇게 좀 음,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고 어느 쪽이든 다 좋아요. 그런데 힐링스쿨 일 차 마치고 즉 이십팔 주 교육을 마치면 에스엠 마스터가 뭐고 간에 내가 헤일로 당신의 교재를 그대로 가져다가 내가 돈 벌을게 하세요. 이게 우리 시스템의 최고의 장점이야. 수업료가 한 오백만 원 들어요. 네, 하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학생을 한 명 하잖아? 수업료 당신 다 가져. 나한테 커미션 안 줘도 돼. 교재비 안 줘도 돼. 다 가져. 그게 독립적인 비즈니스다. 이 말이야. 내가 돈 달라 안 한다니 다 몰아. 이런 뜻이에요. <laughs> 네. 그런데 재교육 아카데미는 뭐냐면 힐링스쿨 조-, 이렇게 교재를 받으시는 분이 다 실망하십니다. 그러더니 졸업할 때가 돼가니까 선생님이 굉장히 잘못하셨어요. 왜요? 그러니까 요것은 이 년 과정인데 <laughs> 딱 이래요. 그래서 내가 여보시오, 일 년 하면서도 뭐 이 년 과정에 대해 당신이 시작은 했겠어? 확 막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? 혼자 해. 교재에 다 있잖아. 그러니까 선생님, 선생님 그 후배들 수업하는데 제가 끼어서 하면 안 될까요? 그래서 그러면 청강을 하고 돈을 조금만 내. 이렇게 했어요. 근데 보니까 그거 갖고 안 돼. 청강을 하니까 본 학생들 위주로 하니까 이분들한테 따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이참에 이제 작년 초부터 바꾼 건데, 이봐, 내가 수업료가 이만큼이야. 아이, 이만 까놓고 말해. 내가 한 칠천 불, 한 칠, 팔만 원 되는데 그것의 팔십 퍼센트만 당신이 받아. 한국 물가가 미국보다는 좀 싸더만 당신 팔십 퍼센트 받고 일 년 가르쳐 드려. 그리고 힐러 한다면 하라 그래. 나 하라 막상 하다 보면 어쩔 헤일로쌤 어떻게 하면 좋아요? 막 그러면은 나머지 이십 퍼센트 나, 난 다 내. 근데 이십팔 주 또 복습해 줄게. 그러면 교재를 그대로 하지 않겠죠. 한번 배우고 온 분들이니까. 그러니까 천삼백 불 정도 되는데 그 돈에 이십팔 주를 매주 하면서 교재도 조금씩 다루면서 어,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하는 거죠. 세션 같은 기능도 있고, 만약에 내가 가르치고 있다 그러면 선생님 제가 <clears throat> 학생분들 가르치면서 이런 벽에 부딪혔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? 뭐 이런 얘기라든지, 그게 이제 또 뭐 이름이 멋져야 되잖아. 아카데미 막 이렇게 붙였습니다. 넘기시겠습니다. 아, 그 뒤에 뭔 과정이 또 있어요. 안 나가, 사람들이. 왜 안 나가? 안 나오면 배우려면 돈을 줘야 되잖아, 나한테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배울래? 백 불. 그러니까 좋대네. 이름을 붙여. 아카데미. 내가 또 에스엠 마스터라고 또 방에 따로 모아보는 약간 인간 차별을 제가 할까 했거든요. 이분들은 너무너무 진지하게 치유나 영성을 추구하는 분들이니까 이것에 답하는 어떤 고급진 과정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스터 아카데미. 육 개월에 한 번씩 와서 마스터 클래스 하다 보니까 뭐가 복잡해졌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돼. 하면 난 좋아. 나도 좀 벌어먹고 살아야 돼. 아직은 재교육 아카데미가 활성화가 안 됐어요. 왜냐하면 작년부터 시스템을 바꿨으니까 저 잘 벌다가 지금 보릿고개죠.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서 당신 뭐 좀 하는데? 나도 힐러 되면 좋겠는데? 그럼 하세요. 그러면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. 아무나 되는데요. 당신 되게 말 잘하고 똑똑하던데 원래 똑똑해서 잘하지. 아닌데요. 나중 가서 서울대 나가서 잘하지. 누구나 돼, 누구나. 누구나.
에미코라는 분이 제가 예루살렘 갔을 때 현지 가이드 분이세요. 길을 가다가 갑자기 헤일로 이러더니 손바닥에다 이 뭔지 아니는 거 겨자씨래. 예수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라고 하던 그 겨자씨. 저 에미코 손, 요거는 내 손. 가능할까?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.